어, 낙법을 어, 진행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안전낙법 영 단계 일, 이, 삼, 사 단계까지 진행했는데, 어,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이 어, 영 단계부터 사 단계까지 연습할 수 있도록 연습 영상을 어, 찍겠습니다. 어, 동작 하나당 어, 이십 회씩 진행하겠습니다. 자, 영 단계는 시선을, 시선을 배꼽에 두고, 어, 몸을 둥글게 마는 동작입니다. 자, 뒤로 넘어질 때 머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시선 배꼽을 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올라올 때는 시선 보다가 뒤로 갈 때 배꼽, 정면, 배꼽, 정면, 배꼽. 자, 손을 이렇게 붙여도 괜찮습니다. 자, 뒤로 갈 때는 넘어진다. 머리 보호하는 겁니다. 아, 낙법할 때 제일 중요한 부위가 머리, 목. 그래서 자, 이 연습을 충분히 여러분들 해둬야 됩니다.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하다. 그래서 영 단계 머리가 닿으면 안 돼요. 자, 뒤로 넘어갈 때 이제, 어, 영 단계로 머리를 보호하는 동작을 했고, 이번엔 이제 일 단계예요. 일 단계는 앞으로 이제 앞으로 엎어질 때, 앞으로 넘어질 때 고개를 드는 동작이에요. 그래서 자, 동작은 뭐 자유롭게 팔을 쭉 뻗어줘도 좋고 고개를 드는 동작이에요. 자, 넘어질 때, 어, 자세가 좀 어중간하긴 한데 뭐 이 정도 자세 이렇게 들어주는 거죠. 내렸다가는. 그래서 이렇게 의식적으로 쳐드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나중에, 나중에 좀 발전하면, 어, 엎어질 때 이런 식으로 가슴, 배를 대면서 미끄러지면서 이렇게 고개를 쳐드는 동작이에요. 시선 하늘로. 반대죠. 자, 이번에는 이 단계 가겠습니다. 어, 이 단계는 이제, 어, 몸을 기울여서, 몸을 기울여서, 예, 몸을 기울여서 그 한쪽 방향으로만 기울여서 이제 뒤로 넘어지는 동작이에요. 뒤로 넘어지는 동작을 시선 뱉고, 자, 지금 왼쪽 허벅지, 왼쪽 엉덩이, 왼쪽 옆구리, 왼쪽 어깨, 왼팔 다 한쪽으로 쏠리게. 자, 유도에서는 이걸 측방낙법이라고 하는데, 자, 요거 이십 회. 자, 뒤로 넘어갈 때 시선 뱉고, 자, 반대쪽 방향도 같이 해줍니다. 반대쪽이니까 이제 오른쪽으로만, 오른쪽으로만. 자, 낙법은 양쪽 다 잘할 수 있도록 연습해 줍니다. 자, 뒤로 넘어지는데 머리 보호를 위해서 뒤로 닿을 때 시선 뱉고 이렇게 진행하면 됩니다. 지금 시선 아무데나 둬도 돼요. 넘어질 때는 시선 뱉고. 자, 지금 이 단계. 자, 다음 이제 삼 단계는, 삼 단계는 이제, 어, 본격적인 동작이에요. 본격적인 동작. 근데 지금까지 했던 영 단계, 일 단계, 이 단계 중요합니다. 이거 잘하는 사람은 이건 삼 단계, 사 단계도 수월하게 할 수 있어요. 자, 삼 단계, 사 단계는 이제 다리 쪽하고 어깨 쪽이 반대 방향이에요. 다리 쪽하고 어깨 쪽이. 어, 그러니까 좀 전에 이 단계는 한쪽으로만 이렇게 했잖아요. 이렇게 계속 왼쪽만 이렇게 썼다가 그리고 오른쪽 이쪽만 계속 썼는데, 이번 삼 단계랑 사 단계는 한쪽에서 반대쪽으로 이렇게, 또 한쪽에서 이렇게 반대쪽으로 이게 크로스 되는 거예요. 크로스. 자, 여러분들, 어, 자, 이 원리는 그 다른, 다른 장면의 원리를 약간씩 설명하고 있는데, 항상, 어, 물음표를 달고 여러분들 왜 그럴까 궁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연습 들어갈게요. 자, 왼쪽 다리 대고 있어요. 왼쪽 엉덩이 대고 있어요. 자, 오른쪽 어깨 쪽으로. 자, 뒤로 갈 때는 시선 뱉고, 자, 이렇게 되도록 머리 닿지 않게 감각적으로. 자, 이번 반대쪽으로도 또 해볼게요. 자, 이번에 오른쪽 허벅지, 오른쪽 엉덩이 닿았는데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왼쪽 어깨 쪽으로. 자, 여러분들 보면서 같이, 어, 연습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열 번, 열 번, 또 열 번, 열 번, 이십 회씩 진행하고, 이제 사 단계는 이제 그대로 뒤로 넘어가는 거예요. 약간 이제 충격이, 충격이 좀 크다. 뒤로, 뒤로 이렇게 미는 충격이 커, 커서 이제 그냥 그대로 이렇게 넘어가는 경우입니다. 넘어가는 거. 자, 넘어가는 연습은 좀 지금까지 해왔던 거랑 다르게 공간이 조금 있어야 돼요. 근데 많은 공간은 필요 없지만 조심해서 하기 바랍니다. 자, 왼쪽 닿으면서 오른쪽 어깨 쪽으로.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충분히 삼 단계를 그대로 적용하면 됩니다. 자, 세우고 있다가 왼쪽 엉덩이 닿으면서, 자, 왼쪽 무릎 대고 있다가 엉덩이 닿으면서 넘어가는 거예요. 자, 이거 좀 약간 응용하면 이제 누가 툭 밀었어. 누가 툭 밀었어. 이때 다리 하나 길게 살짝 빼고 넘어가는 거예요. 자, 지금까지 이제 사 단계를 이렇게 했는데, 매트가 꼭 필요하냐? 요를 꼭 깔아야 되냐? 어, 그렇지 않아요. 예. 지금 영 단계에서 사 단계는 여러분들이, 어, 집에서 바닥에서 해도 돼요. 어, 큰 위험 없어. 오히려 바닥에서 하는 게 여러분들 조금 그 아프더라도, 아프더라도, 어, 해볼 만해요. 다음 삼 단계, 아, 이 단계. 이 단계 반대쪽도, 반대쪽도 이렇게 열 번씩, 열 번씩 이십 번 하고, 다음 일 단계. 일 단계. 하나, 둘, 셋. 넘어진다. 고개 들고. 넘어진다. 고개 들고. 자, 일 단계도, 어, 연습하고. 다음 이제 삼 단계. 삼 단계는 반대쪽으로 크로스해서, 자, 크로스해서, 자, 반대쪽. 자, 이렇게 넘어가면 이제 사 단계가 되겠죠, 그죠? 자, 여러분들이, 어, 일 단계에서 사 단계 연습을 이 영상 보면서 매일 꾸준히 하기 바랍니다. 어. 자, 오 단계는 설명만 해볼게요. 오 단계는 이제 몸이 앞으로 이렇게 진행하는 동작입니다. 앞으로. 어, 이렇게 탁 걸려 넘어졌어. 탁 걸려가지고 앞으로 넘어지려고 해. 근데 앞으로 이렇게 하기에는 조금 힘들고, 그래서 이렇게 구르면서 들어가는 동작인데, 자, 해볼게요. 먼저 단계를 나눌게요. 자, 일은 오른쪽 무릎 세워. 일, 오른쪽 무릎. 이, 오른쪽 어깨. 다시 일, 오른쪽 무릎. 이, 오른쪽 어깨. 삼, 왼손은 머리 앞에. 자, 사는 이제 몸을 시선 배꼽 보면서 몸을 이렇게 흔들기. 흔들면서 이렇게 버티는 거야. 이렇게 주저앉으면 안 돼. 네. 이 상태에서 버티는 거야. 흔들면서. 자, 반대쪽 해볼게요. 반대쪽. 자, 반대쪽은 이제 일, 왼쪽 무릎. 이, 왼쪽 어깨. 삼, 오른손 머리 앞. 옆에 아니야. 머리 앞. 자, 사는 흔들기. 버티기. 흔들면서 버티기. 자, 이때 이렇게 커브가 나와야 돼. 커브가. 이렇게 펴지는 게 아니라 공처럼 말아야 돼요. 자, 버티기. 자, 이게 이제 충분히 연습이 되면, 예, 여러분들이 이제, 어, 이 동작만 이제 곁들이면 돼요. 자, 일, 오른쪽 무릎. 이, 오른쪽 어깨. 삼, 왼손 머리 앞. 사, 흔들면서 버티기. 자, 여기서 이제 오른쪽 어깨를 대고 있으니까 어디로 떨어지냐면 크로스를 해서 이쪽 왼쪽 엉덩이, 왼쪽 허벅지로 떨어지면 돼요. 이렇게. 그죠? 자, 우리가 뒤로 넘어졌을 때 이렇게 왔죠? 이 동작 그대로 이 상태에서, 자, 이게 오 단계예요. 자, 오 단계까지 집에서, 어, 집 거실에서 운동 가능합니다. 근데 이제 좀 옆에 좀 치워놓고 오 단계 연습하면 이제 여러분들하고 이제 체육관에서 만나서 이제 육 단계부터 십 단계까지 아주 수월하게 신나게 어, 고급 단계 낙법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찍은 건 영 단계에서 사 단계까지는 여러분들이 어, 계속 집에서 매일 연습해 주기 바랍니다.